안녕하세요. 미니곰 채널의 미니곰입니다. 오늘은 플레이콘을 이용해서 강아지와 강아지 집을 만들러 가볼까요? 고고고!
오늘의 준비물은 플레이콘, 미니 플레이콘, 매직앤 접착 눈알, 물, 안전칼이 필요합니다. 그럼 만들러 가볼게요. 강아지를 만들어 볼까요? 물을 묻혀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럼 몸이 완성이 되었죠. 그 다음에 얼굴을 만들어 줄게요. 얼굴은 이렇게 플레이콘을 눌러서 약간 납작하게 만들어 주세요. 그런 다음 붙일 곳을 물을 묻혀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얼굴을 만들어줬으면 얼굴에 뭔가 붙여주세요. 여기까지 이렇게 해줬으면 이제 다리를 만들어 줄게요. 다리는 그냥 이 상태에서 약간만 모양을 잡아준 다음에 물을 이렇게 위에만 살짝 묻혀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다른 쪽도 똑같이 약간 눌러준 다음에 살살살 물을 묻혀줍니다. 그러면 다리를 붙이고 다시 올게요. 이렇게 다리를 다 붙여줬으면 이번에 코를 만들어 볼게요. 반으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모양을 좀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물을 똑같이 묻혀서 이렇게 코를 만들어줍니다. 귀는 이 상태에서 길쭉하게 반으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얘도 똑같이 모양을 잡아줍니다. 이렇게 모양을 잡아서 물을 칠해서 이렇게 귀를 붙여주세요.
이렇게 귀를 붙여줍니다. 꼬리는 이렇게 생긴 걸 이렇게 얇게 돌돌돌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얇아져요. 그러면 꼬리도 똑같이 밑에만 살짝 묻혀서 꼬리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저는 매직으로 눈을 그려줄게요. 짠! 강아지가 완성이 되었어요. 강아지 친구 한 마리를 더 만들어서 올게요.
강아지 친구를 만들어 왔어요. 한 마리는 매직으로 눈을 그려줬고 한 마리는 접착 눈알로 붙여주었어요. 어때요? 예쁜가요? 이제 강아지 집을 만들어 주러 가볼까요?
강아지 집을 만들어 볼게요. 밑에 일단 판 먼저 만들어 볼게요. 이거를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세요. 이렇게 길게 하나를 만들고 또 하나를 만들어서 총 4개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4개를 다 만들어 줬으면 이번에 여기 일자로 이렇게 물을 묻혀서 하나씩 이렇게 붙여주세요. 바닥을 만들어줬으면 이런 모양으로 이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냥 주황색을 이렇게 물을 묻혀서 이렇게 하나씩 연결해 줍니다.
모양으로 다 만들어줬으면 이번엔 이거를 다 연결해 줄게요. 이거를 이렇게 모양을 일단 잡아서 여기다가 물을 묻혀줍니다. 그런 다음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보라색은 이렇게 안에를 채워줄게요. 이렇게 다 채워줬으면 이렇게 물을 묻혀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밑에도 물을 묻혀주세요. 이렇게 붙여서 여기 판에다가 짠! 강아지 집이 완성이 되었어요. 강아지와 강아지 집을 완성해 보았어요. 어때요? 귀엽고 예쁜가요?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예쁘게 영상을 보면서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